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씨게이트 Ultra Compact 외장 SSD 1TB는 컴팩트한 디자인에 넉넉한 용량을 담았습니다. 빠른 속도로 데이터를 전송하고 Dark Grey 색상으로 세련된 느낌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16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SK하이닉스 Tube T31 1TB USB Stick SSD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며 넉넉한 1TB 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샌디스크 휴대용 SSD E30과 파우치. 고성능 저장 공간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용량과 빠른 속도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T7 외장 SSD 1TB와 정품 파우치 세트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빠른 속도로 작업 효율을 높이고 간편하게 휴대하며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샌디스크 E61 익스트림 포터블 SSD. 뛰어난 성능과 넉넉한 2TB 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파우치 케이스 포함.